금융거래에 대한 궁금증을 사례를 통해서 살펴보고 주의사항 알아보겠습니다. 금융 바로보기 금융감독원 금융민원실의 이창운 팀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금융거래에서 중요한 이 개인 신용등급 관리에 대해서 알려주신다고요.
예, 뭐 자신의 신용등급이 어느 정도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계신 분들 생각보다 많지 않으리라고 예상이 되는데요.
네.
네, 오늘은 개인 신용등급 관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은행에서 돈 빌릴 때 이제 신용등급에 따라서 대출 금액도 차이가 나고 이자율도 다르게 적용받게 되는데 먼저 개인 신용등급이 뭔지부터 짚고 가죠.
예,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사회는 신용사회 아닙니까?
네.
예.
예, 그래서 모든 경제생활이 신용과 관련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누가 물건을 빌려달라고 하든가 돈을 빌려달라고 하면 제일 먼저 생각하게 되는 게 저 사람이 물건을 사용하고 제대로 돌려줄까?
<laughs> 그렇죠.
또 <laughs> 돈을 제때 갚을까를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죠? 이와 같이 사람이 사는 곳에서는 언제나 채권관계가 발생하게 돼 있고요. 따라서 상대방의 신용도를 파악할 필요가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들을 고려해서 아예 제도적으로 개인의 신용도에 대해 등급을 매겨서 관리하도록 하고 있는데 거기에 따라서 나오는 것이 개인 신용 등급입니다.
네.
신용등급이 적용돼서 활용되는 곳도 다양하죠.
예, 말씀하셨던 것처럼 금융회사가 대출 심사를 하는 경우뿐 아니라 카드사가 신용카드 개설을 한다든지 카드 한도 설정 등에도 이용을 하고 있고요.
예.
일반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대리점 관리나 또 신용거래를 개설하는 경우에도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리스 계약에서도 리스 회사가 리스 승계를 할 때 이 사람이 리스 승계 받았을 때 뭐 앞으로 신용도가 있어서 잘 상환할 수 있는지를 심사할 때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모르지만 사실은 우리 이마에 이렇게 신용등급을 써붙이고 사는 거죠. 우리 시장 경제 활동하면서, 그죠?
<laughs> 예, 그렇다고 봐야죠.
네, 네. 이건 누가 결정하는 겁니까?
이게 약간 복잡하긴 한데요. 한번 꼭 들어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금융생활과 밀접한 관계가 있으니까요.
네네.
먼저 신용정보보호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건 신용정보의 이용 관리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규정하고 있는 법입니다. 이 법에 따라서 금융회사와 공공기관의 개인신용정보, 예를 들면 장기 연체했다든지 안 그러면 신용카드 개설정보, 대출 및 보증정보, 그다음에 현금 서비스 정보, 그 밖에 세금 체납 정보 등이 매일 전국 은행연합회로 집중이 됩니다. 이러한 정보들은 다시 개인신용평가회사와 금융회사 등에게 공유가 되게 돼 있고요. 이 부분들이 대출심사 등에 이용이 됩니다. 그리고 전국 은행연합회로부터 개인신용정보를 받는 개인신용평가회사들이 있는데요. 이 회사들은 다른 금융회사나 대부업체 등과 협약을 맺고 또 추가적으로 개인신용정보를 모아서 가공한 다음에 그 등급을 매겨서 금융회사나 대부업체에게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나이스 신용평가사 뭐 이렇게 세 군데 있는 그게 그거죠?
아, 예, 그렇죠. 예.
네네.
나이스 신용평가, 뭐 코리아 크레딧 뷰로라든지 서울신용평가 이렇게 세 개가 있고요.
네. 네.
그다음 이렇게 개인신용평가 회사들에 의해서 등급이 매겨지면 이 부분이 이제 개인신용등급인데 신용도에 따라서 1에서 10등급 정도로 나눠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1에서 10등급.
그 신용등급을 좀 높이거나 잘 받으려면 뭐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방법이 있어요? 따로?
네. <laughs> 신용평가회사들이 전국은행연합회나 협약을 맺은 회원사 등에서 수집하는 정보들이 있는데요. 이 정보들은 크게 이렇게 나눠보면 상환 이력 정보와
예.
네.
현재 부채 수준, 또 그리고 신용거래 기간 등에 대한 정보입니다.
네.
예, 그중에서 부채 수준을 낮춘다는 건 좀 힘들 것 같고요. 그다음에 신용거래 기간 등을 이렇게 당장 늘릴 수도 없는 부분이니까 상환 이력 정보를 잘 관리하실 필요가 있는데요.
돈을 잘 갚은 기록 정도 되는 겁니까, 그럼?
그렇죠.
네.
연체를 하지 않는다는 부분이겠죠.
네.
예.
네. 상환 이력 정보는 50만 원 이상 3개월 이상 장기로 연체한 정보, 또 지급 보증, 수표의 부도 사실, 그다음에 금융거래 및 신용카드 관련 부당행위자였다는 정보, 그다음 세금 등 체납, 그다음 백화점 등에서 10만 원 이상 3개월 이상 연체한 정보나 금융회사 등에서 10만 원 이상 5영업일 이상 연체한 정보 등인데요.
네.
따라서 이와 같은 거래를 하는 과정에서 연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셔야지 등급을 잘 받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
예. 10만 원 이상 금액을 5일 넘게 이제 연체하게 되면 신용등급에 영향을 미치는군요. 근데 사실 10만 원 정도면 금액이 크지 않기 때문에 모르고 그냥 <laughs> 넘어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그런 일이 비일비재하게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예, 그런데 신용등급에만 영향을 미치는 것뿐만이 아닙니다. 예, 들어보시면 이제 저희 금융감독원에 많은 민원들이 들어오는데요. 그 중에는 금융회사에서 10만 원 이상 5영업일 이상 연체한 정보, 그와 관련된 것들인데요. 실제 민원 중에는 10만 원이니까 대수롭지 않게 생각을 하고 10만 원 남짓한 돈을 일주일 정도 연체를 했는데, 그러고 있다가 중요한 사람들과 식사 약속이 있어서 식사를 하고 제가 내겠습니다 하고 결제를 하러 카운터에 갔더니 모든 카드가 정지가 되어서
네. 네.
아,
창피하고 곤혹스러운 일을 당했다.
예.
그래서 불만이 많은 분들이 저희 감독원에 민원을 넣고 있는데요. 금융회사는 시스템에 따라서 움직이는 회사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개인들처럼 적은 금액을 며칠 연체했다고 해서 봐준다든지 그런 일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네.
그리고 앞에서 꼭 들어보셔야 한다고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개인의 연체 정보는 신용평가 회사들을 통해서 전 금융회사에 공유가 된다는 겁니다.
네.
공유가 되는군요.
예, 따라서 카드 회사에 연체 정보가 들어가게 되면 곧바로 카드 정지가 됩니다.
예.
특히 유의하실 부분은 카드 대금을 연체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카드 대금도 대출입니다. 대출이기 때문에 결제를 안 하게 되면 전 금융회사에 공유가 되어 모든 카드가 정지가 될 수 있다는 부분을 꼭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10만 원 이상을 5일 넘게 연체하면 이렇게 모든 카드가 정지가 될 수 있다는 말씀인데, 신용등급에 이렇게 영향을 주잖아요. 이런 연체가. 그런데 연체 금액에 따라서 기간에 따라서도 차이가 있겠죠.
네. 예, 당연히 뭐 그렇겠죠. 예, 그런데 이제 연체 기간이 길수록 또 연체 금액이 클수록 연체 횟수가 많을수록 개인 신용 등급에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네.
네. 특히 90일 이상 장기 연체가 되면 통상적으로 8등급 이하로 떨어지게 되거든요.
1등급에서 10등급 중 8등급 이하로.
네, 그중에서 네, 그렇죠.
아.
네.
계속 말씀하시는 게 90일, 석 달, 이게 기준일이군요. 석 달이나 90일.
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네.
그리고 연체를 상환한다고 하더라도 곧바로 신용등급이 좋아지진 않을 거고요. 그다음 장기 연체 같은 경우에는 최장 5년 동안 신용점수에 영향을 미치게 되니까 네, 유의하셔야 되겠습니다.
네. 이런 전문가들 다 말씀하시는 게 한 번 떨어지면 잘 안 올라간다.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회복하기가 상당히 힘이 들겠죠.
네.
그래요. 신용등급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이걸 거예요. 신용조회를 해보면 이게 또 신용등급 떨어지는 거 아닌가. 그래서 이제 내 신용등급이 어떤지 조회해보고 싶어도 못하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요.
네.
영향을 미치나요? 어떤가요?
이 부분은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그건 사실이 아닙니다.
네.
신용카드를 발급받는 과정에서 카드회사가 신용조회를 하는 바람에 신용등급이 떨어졌다, 뭐 이렇게 주장하시는 분들이 또 실제 민원들도 많이 들어옵니다만 신용조회를 했다고 해서 신용등급이 하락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거 어떻습니까? 제가 급전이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대부업체에 전화했단 말이죠.
네.
그래서 한 500만 원만 빌리려고. 그럼 대부업체는 당연히 내 신용을 조회할 거 아닙니까? 그러면 신용평가회사에서 대부업체가 김 원장이라는 사람의 신용을 조회했기 때문에 신용등급에 영향을 준다. 이게 틀린 말인가요?
예, 그렇죠. 지금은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는 않고요.
네.
실제 옛날에는 뭐 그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신용조회를 많이 해보면 뭐
네.
예.
돈이 필요한 거 아니냐. 그러니까 신용도가 아마 안 좋을 거다.
네네.
이렇게 해서 실제 가만히 됐었는데 이게 이제 문제점이 많이 발견이 되다 보니까 이 부분을 이제 제도 개선을 했습니다.
아.
네.
예. 조회를 해도 등급에는 전혀 상관이 없다.
네.
그럼 신용카드를 많이 발급받으면 뭐 신용등급이 떨어져서 안 된다 이런 말도 있거든요. 이건 어떤가요?
뭐 신용카드를 발급받거나 여러 카드사의 신용카드를 발급받더라도 신용등급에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예.
또 신용카드 해지나 탈회 뭐 이런 부분들 역시 신용등급에는 영향을 주지 않고요. 해당 월 결제금이 부족할 때 자동으로 다음 달로 채무를 넘기는 부분은 이제 리볼빙이라고 흔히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네네. 네.
그죠?
예.
그러니까 리볼빙을 하는 경우에도 뭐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는 않는데, 그런데 문제는 결제를 하지 않는 리볼빙하는 금액이 상당히 크게 되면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네.
그 외에 또 이 중요한 부분이요. 케이블 방송 요금이나 휴대폰 요금 이런 부분들도 앞에서 백화점에서 이용했던 것처럼 10만 원 이상 3개월 이상 연체를 하게 되면 신용평가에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또 3개월이죠. 그죠?
예, 이것도 똑같습니다.
네.
네.
기억해야겠습니다. 네.
6321번님이 방송 들으시다가 질문을 보내주셨는데 현금 서비스 많이 받으면 신용등급 낮아진다고 하던데 이거 맞는 건가요?
당연하겠죠?
예.
예, 뭐 그렇겠죠. 뭐 부채 수준이 얼마나 되느냐 뭐 이런 부분도 중요하겠지만 부채의 질도 중요한 부분인데요. 예, 이 부분이 신용등급에도 많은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현금 서비스나 특히 대부업체 대출 등 고금리 대출을 자주 받게 되면 신용등급에 안 좋은 영향을 미치게 될 겁니다.
예.
또 일반적으로 은행 대출보다는 저축은행이나 신협, 새마을금고 등 이금융권 대출의 불량률이 좀 높습니다.
네.
그래서 이금융권 대출을 주로 이용하는 경우에는 좋은 평가를 받기가 어렵겠죠. 그리고 우리 흔히 받을 수 있는 게 주택담보대출 같은 경우인데요. 일반적으로 신용대출보다 위험이 낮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나은 평가를 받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주택담보대출도 금액이 크다면 부정적으로 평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소액대출이라고 하더라도 자주 받게 되면 신용 등급이 신용위험이 높은 것으로 평가가 됩니다.
아, 예. 자, 그럼 끝으로 개인 신용등급 관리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좀 유의사항을 정리해 주세요.
예, 카드 대금 결제가 안 되는 경우에 카드 정지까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네.
네.
예, 연체가 발생하지 않도록 자동이체 등을 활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대출을 보유한 고객은 대출을 보유하지 않는 고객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부정적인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러겠죠.
예, 하지만 대출이나 카드를 사용하고 하면서도 연체 없이 상환을 계속하고 정상적인 신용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오히려 신용등급이 높아지게 됩니다.
네.
따라서 무조건 신용거래를 회피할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리고 주소가 변경되었는데 그 부분을 금융회사에 통지를 하지 않아서 연체가 발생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는데요.
네.
그 책임은 소비자가 지기 때문에 주소가 변경된 경우 금융회사에 꼭 통지를 하셔야 됩니다.
아, 예.
그리고 올바른 신용등급 관리 등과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저희 금융감독원 콜센터 국번 없이 13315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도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예. 자, 금융 바로 보기 오늘은 개인 신용등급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금융감독원 금융민원실 이창운 팀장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